밤에 일하고 낮에 자는 게 익숙해진 분들 많지요? 사람마다 직업, 생활 패턴도 다르다 보니 야근이나 교대 근무는 이제 흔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처음엔 그냥 조금 피곤할 뿐이어서 잠만 조금 더 자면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몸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짜증도 나고 자고 일어나도 피곤은 여전할 뿐더러 속도 안 좋았습니다. 그때 알았지요. 이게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몸의 리듬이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라는 걸. 생체 리듬이 무너지면 시작되는 일들은 처음에는 티가 잘 안 나요. 단순히 오늘 좀 유난히 피곤하다, 집중이 안 되네, 이 정도로 넘어가게 되죠. 하지만 몸은 조용히 분명하게 반응을 보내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소화가 잘 안 되고 밤에 자려고 누워도 잠이 안 오는 날이 많아지지요. 아니면 자긴 잤는데 전혀 개운하지 않은 느낌, 그런 경험 있으셨을 겁니다. 생체 리듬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생체 리듬, 이것은 단순히 수면 시간만 조절하는 게 아닙니다. 이 리듬은 우리의 호르몬 분비, 체온, 소화, 감정 상태, 면역력까지 조절합니다. 그런데 야간 근무나 교대 근무처럼 밤낮이 뒤바뀐 생활이 반복되면 이 리듬이 망가집니다. 그리고 그 영향은 아주 넓고 깊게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낮에 활동하고 밤에 쉬도록 설계된 위장 기능이 반대로 작동하게 되면서 소화불량, 속쓰림, 배변 장애가 자주 생기고요. 면역력도 떨어지면서 감기, 알레르기, 피부 트러블이 늘어납니다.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생리주기가 불규칙해지거나 생리통이 심해지기도 하죠. 더 무서운 건 이렇게 시작된 증상들이 고혈압, 심장질환 같은 중장기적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무심코 넘겼던 몸의 신호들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요즘 유난히 예민한 것 같아. 계속 졸린데 이상하게 잠은 안 와. 자꾸 살이 찌는 느낌이야.
이런 작은 변화들이 사실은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몸은 우리가 자각하기도 전에 먼저 알아차리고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신호를 보냅니다. 그걸 무시하고 계속 같은 패턴을 반복하면 결국 몸은 어느 순간 반드시 청구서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건 절대 가볍지 않게 찾아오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야근을 당장 그만둘 수 없다면, 교대 근무를 피할 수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정답은 완벽하게 바꾸는 게 아니라 회복을 위한 선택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선 수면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 낮 시간에 햇빛을 15분이라도 쬐는 것, 자기 전에 휴대폰을 멀리하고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는 것, 그리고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수면의 질을 바꾸는 환경입니다. 너무 덥거나 추운 온도, 지나친 소음, 불편한 침구는 숙면을 방해합니다. 수면 중에도 몸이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내가 자는 동안에도 내 몸은 계속 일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지금은 괜찮아요. 아직 젊으니까.
하지만 몸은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동안 무리했던 대가를 언젠가는 반드시 돌려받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나도 한 번쯤은 내 몸의 리듬을 돌아봐야겠다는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리듬을 되찾는 작은 습관이 나중에 큰 병을 막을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한 번 무너지면 다시 회복하는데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니 지금부터라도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 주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오늘부터 한 가지라도 실천해 봅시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건강한 정보 더 많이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